진행하기 전에 여기 먼저 가봐야지. 기껏 있는 거 확인해두고 열어두고 안 들어가면은 손해지. 뭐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대승원 그쪽이랑 이어지는 것 같은데 또 다녀있고 한번 들어가 봐야지. 왜 이렇게 어둡냐? 물도 차있네. 준비하고 가자. 이 위쪽이 이어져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? 모노리스가 있네? 새로운 로케이션을 발견. 정적의 방.
すごい綺麗だな。
그러면 저 상자에 든 게 그건가? 시체 같은 애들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그거? 그거였으면 좋겠는데? 아니네. 망할. 그럼 위쪽이 나가는 길이겠구만.
暗いやら恐ろしいやらでちびるかと思ったぜ。
ちびったら許しません。
그거 쌀 수도 있지 뭐. 맞네. 대승원. 문 열고. 열린 거 맞지? 응. 그리고 여기 상자에 있는 거 주워 먹어야지.
お宝発見。
용문암. 거목의 가지. 아이고. 생명의 영약. 됐다. 다 먹었지? 그렇지. 그러면 다시 여기로 가야지. 애양지 쪽으로 해서 가자. 여기가 그러면은 저 친구들을 잡을 수가 없는데. 아야. 아, 불탄다. 몸이 불탄다. 여기가 그럼 이법구 저거 무슨 날개였냐 뭐였냐 그거 먹었던 것 마냥 중간 보스 나오는 데에서 거기서 아이템을 주려나? 아이템이란다. 이 모험구 시조새 날개 마냥. 뭐 가봐야겠지? 가자 가자. 뭐야 이거?
厄介だね。
얘들은 잡을 수 있지. 바퀴벌레 같은 건 잡을 수 있고 저 뼈다구는 안 되고. 어디 사람을 물어 벌레 놈이. 쟤는 왜 이렇게 던져대? 아이 뜨거. 저 상자가 보이고 맵이 넓은 걸 봐서는 맞는 것 같구만.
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안 나와? 그냥 먹게 해주는 거야?
宝箱だ。
아싸. 정혼의 방울. 아니지. 얘를 껴야지 이제 뒤에서 나오는 건가? 이건 진원의식에서 쓰는 이 복구네?
お？
어디다 쓰는 건데? 부정한 영혼을 정화할 수 있어. 이걸로 불사자라 해도 쓰러뜨릴 수 있을 거야. 오, 됐구만. 뭐랄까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. 그저들은 정말... 아니, 애초에 사람이 드나들 곳이 아니긴 하지만요. 다행이구만, 둘 다. 어쨌든 놈들을 처치할 수 있다면 탐색의 폭도 넓어지겠지. 아돌, 이 무덤은 아래쪽으로 펼쳐진 것 같다. 더 아래층으로 가는 길은 없는지 찾아보도록 하지. 정혼의 방울. 불사자를 정화할 수 있는 이 법구, 계속해서 되살아나는 불사자에게 결정타를 가할 수 있게 된다. 드디어! 왜 꺼졌지, 음악이? 싫은데.
これで死者たちの魂を浄化できるはずだよ。
よっしゃ、どうか安らかに眠ってくれ。
얌전하게. 얌전하게. 망할. 부활한 영광의 전사, 독사 그리엘. 왜 저래, 뭐, 어? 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야, 뭐 해봐. 아야. 이거 내가 대주고 있냐? 너도 한테 맞고 시작해. 단단한 거 같아? 색이 바뀌었어. 뭐지? 공격 패턴이 달라지는 건가? 아야. 귀찮게 한 친구들이라고 거. 어우, 야, 저쪽으로 휘둘렀는데 내가 왜 맞아? 사기 아니야, 이거? 어허, 참, 이 친구 안 되겠네.
뒤돌아서 칼을 휘둘렀는데 내가 왜 맞아? 이러면 억울하지. 이건 왜 안 막아졌을까? 저봐! 저쪽으로 휘두르는데 내가 왜 맞아? 이상하네. 어, 오메! 다시 시작하자. 왜 지쳤어 갑자기? 뭐 하려고? 이상한 짓 한다, 이상한 짓 한다. 아, 됐다. 열심히 때려, 때리, 때리, 때리. 왜 이렇게 단단한지 모르겠네. 내가 강화를 덜 했었나? 아닌데, 아둘 건 다 했을 텐데. 그냥 내가 약한 건가? 이번엔 막았지롱. 이건 못 막았지롱. 이제 슬슬, 쓰러질 때 됐지. 후, 아파라. 저봐, 처음 익숙해지지가 않네. 죽어. 아, 오랜만에 열심히 때렸다. 들어오더라. 아니지, 이쪽이 아니구나. 맞구나, 이쪽으로. 가자, 가자. 이제 문을 열어야 될 텐데 문이 어떻게 열리려나. 지하에 뭐 덩치 큰 거 4마리 있었는데 걔네 잡으면 열리려나? 일단 해보자. 이것도 이제 잡을 수 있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이제 더 이상 도망 안 다녀도 된다. 아우, 속 편해. 너그 우두머리 같은 것도 내가 잡았어, 임마. 얌전하게 죽어라. 아. 뭐 뒤에서 반짝반짝하는데 보이지가 않네. 뭐 불이 꺼지나? 아예 타 들어가네. 아무튼 맞는 것 같구만. 여기 지하에 있는 친구들 덩치 4마리 잡으면 되는 것 같네. 다음! 랄랄랄랄랄라. 너도 얌전히 죽어라.
이런 식으로. 근데 잭을 좋은 거 많이 준다? 얘네 부활 안 할라나? 여기도 불이 켜지고. 앞으로 둘. 열리는 거지 이제 이러면. 좋아 좋아. 어느 새로 올라가냐 근데? 길이 어디야? 이쪽이구만. 올라가자. 올라가서 어디로 가냐? 아, 바로 앞이구나. 잘 찾아왔네. 와우. 뭐 이렇게 벌레가 많아 이 동네는. 그럼 관광 한번 싹 돌아볼까 그럼 또?
宝箱だ。
퍼즐인가 이거? 얼굴 보는 방향 맞춰야 되는? 야, 돌려. 앞에 봐, 앞에. 이쪽 봐, 이쪽. 그렇지.
ふふ。やはり像の向きが鍵だったようですね。うん、この調子で進もう。
예.
やっ。
이건 뭔데 이런 데 있어? 아하하하하. 그래, 하나 늘릴 때 됐다. 늘릴 때 됐지, 됐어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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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플러스 1. 그럼 여기 몇 개 둘까? 일단은 이거. 티가 안 나네? 딴 거. 지도 범위나 올려주자. 오케이. 됐지, 이제 여기도. 마무리하고 가자. 마지막. 옳지. 그러면 저 안쪽에 문이 열리고, 수정석이 앞에 있는 걸 봐서는 다 온 것 같네.
근데 저기 하나 상자를 안 먹었네? 맵은 어떻게 되지? 야, 상자는 일단 저거 하나 먹으면 되겠고, 맵은 일단 방 들어가 보면 알게 되겠고, 상자 어딨어 근데? 요 위인가? 어떻게 가더라 근데? 저 위에 있긴 한데 어디서 저쪽으로 넘어가더라? 하나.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들어가 보자. 뭐 되게 살벌해 보이는데 뭘까? 들어가지 말라고 줄쳐 있는 건가 이건? 넘어갈 수는 없는데. 어디서 어떻게 나오... 어? 저주받은 영원한 밤의 폭군 바실레우스. 너 몸에 비해서 머리가 좀 많이 갸늘렇다? 뭐야? 애들을 뽑아? 잘 마시지 않나? 저 안으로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? 참 뭐, 애들 잡으면은 불이 켜지는데 일단 야, 왜 멈춰 이거? 뭐지? 정체 모를 렉이 걸렸네. 오, 불 떨어진다. 애들 잡으면은 불이 켜지고. 좀 팍 좀 뽑아주면 안 될까 그럼? 한 마리 남았. 어우, 야, 깜짝이야. 저 날아가는 중이지. 이러면 기회 걸리고. 근데 왜 이렇게 머냐? 지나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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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 들어가서 때리면 된다고. 스턴 게이지는 안 오르네? 오, 아파. 아야. 사람이 뒤돌아있는데 걷다가 찍는 게 어딨냐. 이게 왜 타이밍 이상하네 이 친구도.
딱 한 줄만 까보면은 쫓겨나는 식인지 어떤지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. 아니네, 그냥 계속 때릴 수 있네? 애들은 계속 뽑고. 전부 그렇게 많이 단단하지 않으니까요. 상관은 없는데. 뭐야. 뭐 하려고, 뭐 하려고. 야, 하지마. 일로와. 뭐 이상한 짓 하려고 해. 아이, 참 스킬 쓰는 중간에 그렇게 휘두르지 좀 말아주지. 저렇게 손을 조물조물 거리려 하면은 애들 뽑는 거고. 하지 마, 그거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 말라고, 임마. 어? 야, 하지마. 그만. 뭐 이상한 짓 하려고 해. 에이! 아! 어메. 무섭게. 등치값 못하고 말이야. 펄렁펄렁 되기만 하고. 속은 어떻게 생겼냐, 너. 너무 늦게 봐서 안 보이네. 연석이 또 들어온다고. 나 아직 다 강화 못했을 텐데. 아무튼 연석도 챙기고. 나 이제 절로 넘어가면 되는 거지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역사 공부할 시간인지 뭘 알게 될지. 일단 수정 한번 찍고. 여기 뭔가 이상하구나. 그러냐? 예, 리코타 양 말대로 다른 곳과는 확실히 다르네요. 뭐 침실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. 방의 구조와 쓰인 소재가 꽤 오래된 것 같은데. 황폐해졌군. 저기 쓰러져 있는 건 다리인가? 괜찮으니? 어쩌면 여기 왔던 적이 있을지도. 안쪽에 방이 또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계속 가볼까요? 이게 피라미드 마냥 그런 거면은 제일 안쪽에 그런 거 아니야? 귀하신 분들. 근데 다리는 왜 있는 거지? 천장도 엄청 높네. 뭐 지금 이렇게 봐서 알 리가 있나? 가자. 음?
お、こいつは一体。
どうやら古い壁画のようだな。
描かれているのは始まりの大樹でしょうか。でもこれは。
애들이 뭐 자연재해에 휩쓸리고 있다고 봐야 되나? 그런 느낌인데.
うん。まるで大樹が地上を滅ぼしているように見えるな。
どういうことでしょう。大樹はエタニア王国に繁栄をもたらしたはずでは。
ダーナネ、あれ見る。
あれはバッハの塔にあったモノリスと同じものだね。ダメだね。私じゃ認証が通らないみたい。
何者だ？
응? 갑자기?
待っていたぞ。やはりここを訪れたか。
あなたは、そんな。
今どこから現れやがった。
どうやら転移してきたようだが。
あいつ、ダーナ姉の記憶に出てきた。
ローブの人物。どういうことです。大昔の方ではなかったのですか。
久しぶりだな、ダーナイ・クルシア。
손은 되게 고우신 것 같은데 누구신가요? 보여주는 거야?
モノリスが。
記憶の方はまだ完全に戻っていないようだな。ならば、そこの壁画を見て驚いたであろう。始まりの大樹が、竜種からエタニア人を進化させ、繁栄の礎を築いた。大樹信仰は、あるエタニア人どもが作り上げた絵空事に過ぎんのだからな。
絵空事？
大樹がもたらす大いなる進化とは、種を成長させることではない。外的環境の変化に対する適応者を選択し、不適応者を淘汰する原理なのだ。
どういうことだ。
壁画にあるよう、大樹は一定周期で地上に天変地異を引き起こす。それに適応して生き残った者に加護を与え、生き残れなかった者は淘汰する。選択と淘汰による生命の選別。それこそが大樹本来の役割なのだ。
そんな、何のためにそのようなことを。
この地上を保っていくために必要なことだからだ。そして、これに伴う淘汰のことを、我々はラクリモサと呼んでいる。エタニア滅亡もラクリモサの一つに過ぎず、回避できるものではなかったのだ。
何を馬鹿げたことを。
その話が本当だとして、あなたは何者でどうしてここに？
我らを拒否したお前がどう行動するか、見届けさせてもらおうと思ってな。
拒否？私があなたたちを？
今日のところはほんの挨拶代わりといったところか。この後、お前がどこまで抗えるものか、楽しみにしておくとしよう。
待って、まだ話が。
消えたか。
大樹がエタニアを滅ぼしたなんてさすがに嘘だよな。
嘘だと言える根拠はこちらにもないかもしれません。とにかく私たちにはわからないことが多すぎます。
そうだね。状況を一度整理した方がいいかな。
ダーナ姉。
大丈夫。心配しないで。アドルさん、とにかく一度墓所から出よう。
이야기가 참 종잡을 수 없게 흘러가는구만.
アドル発見。
설마
アドル発見。
또?
パロじゃねえか。一体何だってんだ。
古代種たくさん、漂流村大ピンチ。
그건 그렇지.
古代種たくさん、大ピンチ、大ピンチ。
근데 고대종이 많다고? 갑자기 왜?
古代種が。
いつものことといえばいつものことだが。
응?
アドル、気のせいかもしれませんが、古代種たちの様子がいつもと違う気がしませんか？
난 잘 모르겠다, 야.
ああ。
ええ、なんだか胸騒ぎがします。
とにかく漂流村、心配。
そうだね。急いで戻ろうか。
거목의 문역 끝. 5부도 생각보다 길었네.